안녕하세요. 오늘은 중국 후베이성 적벽시에 숨겨진 보물, 양로동 고진을 소개합니다. 이곳은 명청시대의 찻길을 따라 번영한 역사 깊은 마을인데요. 차 한 잔과 함께 과거로 떠나는 시간여행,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양로동은 차문화의 중심지로 당나라 태화 연간부터 차를 재배하기 시작했어요. 송나라 때는 벽돌차를 제작해 몽골로 수출하며 번영을 누렸죠. 명청대에 이르러서는 벽돌차의 고향으로 자리 잡았고 차마고도의 핵심 무역 중심지로 발전했어요. 이곳에 오면 마치 명청시대에 온 듯한 착각이 듭니다. 이 점 이 킬로미터에 이르는 고진의 거리는 모두 돌로 포장되어 있고 오랜 세월 동안 손수레가 지나며 깊이 패인 바퀴 자국이 남아있어요. 거리를 따라 전통적인 목조 누각이 이어지고 곳곳에 돌다리가 놓여 있어 운치를 더합니다. 명청 석판가는 수백 년 전 상인들의 흔적이 살아 숨쉬는 거리. 레이가 대원은 전통 중국식 저택으로 옛차 상인의 삶을 엿볼 수 있어요. 원통사는 차분한 분위기 속에서 명상과 힐링이 가능한 사찰. 동장차오는 과거 찻집의 전통을 그대로 간직한 곳으로 중국 차문화를 직접 체험할 수 있어요. 중국 청벽차 박물관은 벽돌차의 역사와 제작 과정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최고의 장소. 양로동은 단순한 옛 마을이 아니라 차문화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관광 명소이기도 합니다. 적벽시는 양로동 고진을 중심으로 차문화 생태산업원, 청벽차 공원 등을 연계한 차 여행 융합을 추진하고 있어요. 덕분에 방문객들은 차의 역사와 문화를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양로동의 인기는 날로 높아지고 있어요. 특히 이천이십사 년 노동절 연휴 오월 일일에서 삼 일 동안에는 하루 평균 오만 명 이상의 관광객이 다녀갔고 춘절 설날 기간에도 하루 평균 일만 명 이상이 방문했어요. 평소에는 한적하지만 차문화 관광이 발전하면서 점점 더 많은 여행객이 찾고 있습니다. 차향 가득한 고진 양로동. 이곳에서의 한 걸음 한 걸음이 역사의 흔적을 따라가는 특별한 순간이 될 거예요. 따뜻한 차 한 잔과 함께 과거와 현재가 조화롭게 어우러진 양로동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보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흥미로운 중국 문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짜이찌엔.